여기 이제 일제에서 말한 이기가 뭐냐, 이기가 뭐냐 하는 거하고 오행이 뭐냐 하는 거하고 이게 나오는데 <coughs> 여기에 컴마가 찍혔는데 이거는 이제 삼자경을 하다 보니 그런데 사실은 이렇게 붙어야 돼요. 한 문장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토시를 안 달고 그 컴마만 찍어놓은 거예요. 토시를 달 수가 없고 야, 한 문장이 돼야 돼요. 이기여 오행 이래 돼요. 왜 그런가 하니까 이기 두 기운과 오행 이래 되거든요. 오행 이래 되거든요. 이게 와, 혹은 과 이런 뜻으로 쓰여졌거든요. 그러니까 앞에 거하고 뒤에 거하고 연결시켜주는 접속사 성격으로 쓰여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단어와 단어를 연결할 때는 여를 쓰고, 문장과 문장을 연결할 때는 이를 쓰고, 여기 달라요. 문장과 문장 두 문장 연결할 때는 이를 쓰고, 단어를 연결할 때는 여를 쓰고, 이기도 단어고 오행도 단어예요. 그래서 이 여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원래는 한 문장 붙어야 되는 건데 석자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누어졌다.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고, 이기, 청기와 그 탁기, 그게 이기죠. 청기와 탁기. 이기는 청기, 탁기. 청기와 탁기고, 청기는 양이고 탁기는 음이고. 예컨대 이거는 하늘이고 이거는 땅이고, 또 다른 말로 말하면 이거는 밝음이고 이거는 어둠이고, 뭐 이런 등으로 모든 천지 만물이 이기로 말미암아서 생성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기로 말미암아 생성된다. 이기가 없으면 만물이 생성할 수가 없다. 또 한 개가 있어도 생성할 수 없다. 하늘만 있어도 안 되고 땅만 있어도 안 되고, 또 밝음만 있어도 안 되고 어두움만 있어도 안 되고, 남자만 있어도 안 되고 여자만 있어도 안 되고. 이거 이제 사람은 남이고 남이고, 이게 여고, 여기는 왕이고 이게 신하고, 이런 식으로 쭉 풀어져 가는 건데, 이 두 개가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땅에 싹을 틔워가지고 자라서 열매를 맺는데 뭐가 필요하냐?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고 햇빛을 쬐줘야 돼요. 땅만 가지고는 안 돼요. 또 땅이 없으면 하늘에서 아무리 햇빛 쬐고 물 줘도 땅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밝은 거도 이것도 마찬가지요. 계속 밝기만 하면요, 안 돼요. 전에 이제 한 말씀 드렸죠. 콩을 심어놓고 만약 옆에 전기를 켜놓고 24시간 계속 밝게 하면 열매 안 열어요. 무성한 아니야. 열매 안 돼요. 열매 열어도 익지도 안 하고. 그리고 밤낮이 있어야 돼요. 밤낮 없으면 열매가 안 열어요. 이게 오행. 오행을 한번 보세요. 37페이지 밑에 역주 두 번째 오행이 나오죠. 다섯 가지 원소. 금, 목, 수, 화, 토. 금, 목, 수, 화, 토. 이게 이제 오행인데, 오행에는 이것도 이제 오행이, 이거는 이기는 있게 하는 거지만은, 오행은 살리고 죽이고 이 세상 만물은 다 생멸하는 거예요. 생명에 있는 것은 나서 결과적으로 죽는다. 이게 오행이 하는 거예요. 오행이. 그래서 오행 상생설과 상극설 하는 게 있어요. 상생설, 또 상극설. 이거는 살리는 것이고, 이거는 죽이는 것이요. 죽이는 것이요. 이건 죽이는 것이고, 이건 살리는 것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가문에 따라 다르긴 한데, 전통적으로 뿌리가 깊은 가문들 보면은 그 항렬자, 항렬, 이게 행이지만 항이라고 합니다. 항렬자, 항렬자를 만들 때 이걸 기준으로 만드는 성씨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걸 기준으로. 이걸로 해버리면 망하는 거니까. 이걸 기준으로. 우리 집안도 역시 이걸 기준으로 만들어졌어요. 이걸 기준으로 만들어졌는데 <coughs> 무슨 이야기입니다만 족보라 하는 게 족보를 다 믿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족보가 다 믿을 수는 없어도 그래도 그 근간은 도와주는 건데, 족보가 없다 하면은 지나간 뿌리에 대한 역사가 전혀 전해지지 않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족보를 제일 처음으로 만드는 집안이 우리 집인데, 이거는 처음에 만드는 족보가 없어요. 망실되고 없어져 버리고 그 서문만 남아있어요. 언제 만들었다 하는 것만 남아있고, 그 후에 만드는 문중이 안동권씨인데, 안동권씨 족보는 보존되어 있어요. 그것도 우리나라에 보존되어 있는 족보 중에서 안동권씨 족보가 제일 오래되어 있고, 우리 집에서 만드는 족보는 서문만 있고 복문이 없어져 버렸으니까 제일 오래되어 있고, 그래서 대신에 이제 중간본만 있고, 그 뒤에 만드는 게 또 우리 조상들이 다시 족보를 만드는 것이 안동권씨보다 조금 늦게 만드는 것이 있는데, 그게 지금 우리나라에 보존되어 있는 족보로서 표준이 된 족보예요. 규장각이 있어요. 거기는 이제 외손까지도 기록되어 있는 그런 족보입니다. 그리고 오행은 상생설과 상극설이 있다 하는 걸 기억해 주시고, 이 상생설이 하는 게 뭐냐? 상생설이 하는 거 한번 보세요. 금생수, 또 수생목, 또 목생화, 또 화생토, 토생금. 이렇게 이게 오행상생설이에요. 오행상생설. 금, 이건 쇠붙이. 뭐 무쇠든지 금이든지 은이든지 다 포함되죠. 쇠붙이. 쇠붙이는 물을 만들어낸다. 뭡니까? 쇠, 금, 은, 이거는 고도의 열을 가하면 녹죠. 물이 되죠. 그래야 그걸 부어가지고 주물을 만들죠. 그래, 금은 물을 만들어낸다. 그 다음에 물은 뭘 만들어내냐? 나무를 만들어낸다. 물이 없으면 나무가 생성할 수 없죠. 물이 있어야 나무가 나고 자라죠. 사막에는 나무가 자랄 수 없죠. 약간의 그래도 비라도 오는 광야에는 특별한 종류의 나무들이 별 모양은 없지만 조금 있죠. 나무는 불을 만들어낸다. 화목, 나무를 태우면 불이 나죠. 그 산불, 그 나무 때문에 나는 거예요. 산불. 요새는 뭐 다른 이유로 나지만 옛날에 산불은 전부 나무 때문에 나는 거예요. 지금 뭐 담배꽁초 때문에 산불 나기도 하고 기타 등등 있지만 나무가 불을 만들어낸다. 나무 없으면 불을 못 만들어요. 옛날에는. 요새는 전기로 하지만 옛날에는 나무 없으면 불을 못 만들어요. 불은 흙을 만들어낸다. 나무가 타면은 뭐가 됩니까? 재가 돼요. 재. 그리고 흙은 다시 금을 만들어요. 돌아가죠. 흙 속에 광물들이 있어요. 흙 속에. 광물들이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고 흙 속에 있어요. 이게 개미 집 밖에 돌듯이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상생설이에요. 상극설은 이거 반대죠. 죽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항렬자를 지을 때 상생설을 짓는 거예요. 내 같으면 항렬자, 나는 항렬자 관계없는데 내 같으면 항렬자 나무목자예요. 나무목자. 우리는 항렬자 이름을 짓질 알기 때문에 나무목하고 범인하고 두 자를 써요. 보통 이제 항렬자 두 자를 만들어 놓는데 그런 거 하니까 한 자만 해놓으면 쓰임이 곤란하니까 두 자 중에 한 자를 써라 이래 되는데, 나는 이제 족보에 등재는 안 했는데 인자를 쓰는데, 그러면 수생목이 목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위에는, 내 위에는 뭡니까? 길령자, 항렬자가 이 물수가 들어가거든요. 내 밑에는 뭡니까?
열렬할 열자 혹은 휴자 이런 걸로 쓰이는데, 이거는 불화잖아요. 이거 불화. 그러니까 목생화잖아요. 불화 밑에, 이 밑에는 또 이슬제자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제가 31세인데 또 32세, 33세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토 밑에 또 금이잖아요. 그 다음에 현자. 그런데 지금 내가 학렬이 참 높습니다. 내가 여기인데 지금 여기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내보다 나이 많은 분이 이 학렬자 쓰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학렬자. 그럼 몇 대입니까? 몇 대입니까? 이래서. 아들 대, 손자 대, 증손자 대. 이게 이제 오행을 하는 것이 이제 생멸을 하는데 필요한 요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거 다음 보세요. 비자유요. 이기와 오행이 천지 만물을 생장하기도 하고 소멸시키기도 하는데, 결국은 이 이기와 오행이라 하는 것이 스스로 있는 것이 아니다. 스스로 있는 것이 아니다. 또 저절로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런 번역이 돼요. 저절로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 이기와 오행은 원래 있었느냐? 아니다, 이 말이에요. 저절로 있는 게 아니다. 그럼 뭐냐? 재 하는 거는 상제입니다. 상제. 상제의 준말입니다. 제. 글자 맞추기 위해서 상자를 빼버리고 석자를 맞추기 위해서 제라 그러는데, 그래서 이때는 제가 임금제가 아니고 하나님제. 하나님제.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조성하신 것이다. 지어 이루신 것이다. 다른 말로 말하면 음양 이기와 오행도 결국은 지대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지어 만드신 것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다, 이 말이요.
없는 것이고 있는 것이죠. 인간은 없는 것에서 있는 것을 만들지 못해요. 있는 것을 가지고 발전시킬 거죠. 창의성을 하는 게 없는 데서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있는 것을 갖다가 발전시켜 나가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떠냐? 없는 것에서 있는 것을 만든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기 전에 아무것도 없었단 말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데서 있는 것을 만든다. 그러니까 실로 신묘하다. 열매실자 이거 또 꼭 아셔야 돼요. 열매실자 이거는 이렇게 만들어진 글자거든요. 이게 집이에요. 집. 집. 집면자예요. 일반적으로 간머리 하는데 이 집면자예요. 요거는 꾀관자예요. 이건 돈꾸러미. 돈꾸러미 말이에요. 그런데 흔히들 이걸 갖다 쓰려고 하면 이렇게 쓴 사람이 많아요. 예상 외로. 이렇게 쓴 사람이 많아요. 이건 틀립니다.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렇게. 어미모 밑에 조개패 하면 틀려요. 없음무 밑에 조개패자 해야 맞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이 이랬습니다. 틀린지 모르고 이렇게 써요. 그러니까 요거는 집이고 꾀가진 돈꾸러미고 집안에 돈꾸러미, 집안에 돈꾸러미. 그래서 열매라 하는 개념이 나온 게 열매. 열매라 하는 개념이 나온 거예요. 돈꾸러미. 과실. 실자 이자잖아요. 과실. 실자. 열매. 매실. 매화나무 열매 매실 크잖아요. 이 실자가 열매라 하는 뜻이 있는데 이게 사실은 열매라 하는 뜻이 있지만은 다른 뜻으로도 많이 쓰여요. 실상 한 뜻이죠. 실상. 실상. 실제적인 상태. 실제적인 형상. 또 진실이라 하는 말. 진실. 진실.
참이라 하는 말이에요. 참. 또 성실이라 하는 말도 있어요. 성실. 명사로는 진실, 형용사로는 여기 하다 붙이면 진실하다. 참이 명사인데 여기다 하다 붙이면 참하다. 형용사로 참하다 되죠. 그러니까 요거는 열매실로 보면 안 되고 실로, 실로 또는 진실로, 진실로, 진실로 또는 참으로 이렇게 번역을 해야 돼요. 열매라고 보면 안 돼요. 참으로, 실로, 진실로, 신묘하다. 이건 한 단어를 붙여졌는데 이거는 신령신자고 묘할 묘자죠. 그래 신령스럽고 오묘하다. 그걸 합해진 단어가 신묘하다. 신령스럽고 오묘하다. 그리고 사람 생각으로는 도저히 미칠 수 없다. 귀신만 할 수 있는 일이다. 하나님만 할 수 있는 일이다. 그래 오묘하다. 그걸 그 오묘한 것을 인간의 지혜로는 도저히 그걸 답을 찾을 수 없다. 그저 그냥 믿는 거다. 그냥 믿는 거다. 이기와 오행도 지절로 있는 것이 아니고 결국 하나님이 만들어낸 것인데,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데서 있는 것을 만들어낸 게 천지창조가 바로 그런 거니까. 물론 사람은 있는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사람 흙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대체적으로 다 보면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말씀으로 창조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진실로 참으로 신기하고 오묘하다. 해석을 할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그랬더니 모르니까. 요거는 제할제자죠. 제하다 하는 것도 뜻이 몇 개 있습니다. 제하다, 또 제수하다, 또 나누다. 뭐 대표적으로 쓴다 하면 가감성제, 계산사칙, 덧셈, 뺄셈, 나눗셈, 곱셈, 가감성제, 곱셈 나눗셈이죠. 가감성제. 이거 제자 이자입니다.
그래, 여기서는 제외하다야. 제외하다. 이런 뜻으로 쓰였습니다. 제외하다. 제하다. 제수라고 하는 말을 쓰이는 것은 벼슬을, 임금이 벼슬을 제수하다 할 때 이자입니다. 이자 쓰고 줄자 쓰고. 임금이 누구에게 이조 판서를 제수하다. 이자 씁니다. 이자. 하나님. 하나님을 제외하면, 이걸 뭐 번역을 할 때 꼭 그래야 해도 전체 문장을 봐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니면 이렇게 번역해도 됩니다. 앞뒤 문장을 봐가지고. 근데 아무 때나 아니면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되고, 앞뒤 문장을 봤을 때 그렇게 번역을 해도 이해가 되겠다. 그래 문장을 부드럽게 하기, 하나님이 아니면 이렇게 번역해. 요 경우에 하나님이 아니면 이렇게 번역해야 됩니다. 근데 원칙적으로 하나님을 제외하면, 하나님 여기 목적어고 여기 서술어죠. 하나님을 제외하면 무 없다, 없다. 능히 뭐 할 수 있다. 이게 이제 부사로서는 능히 이런 뜻이 되지만 조동사로서는 능히 무엇 무엇 해야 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무엇 무엇 해야 한다. 조성한다. 만든다. 하나님 외에는, 하나님을 제외하면, 하나님이 아니면 능히 만들어낼 수가 없다. 이기와 앞에 이기와 오행도 하나님이 아니면 능히 만들어낼 수 없다. 부정사가 더 들어갔으니까 능조는 만들 수 있다, 만들어야 한다 이런 뜻인데 부정사가 들어갔으니까 만들 수 없다. 하나님만이 만들 수 있다. 이기와 오행도 하나님만이 만들 수 있다. 천지 만물도 하나님만이 만들 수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을 제외하면, 하나님이 아니면 아무도 능히 천지 만물 또는 이기 오행을 만들어낼 수 없다.
창조주는 오직 하나님뿐이다. 그런 의미죠. 오직 하나님뿐이다. 그렇게 해서 오늘 2절, 3절 하고 다음 주에 4절, 오늘 4절까지 하시면 좋겠는데 시간이 그리 안 되기 때문에 4절은 다음 주로 넘기겠습니다.